야, 형은 미국에서 장학금 받은 적 있어? 장학금? 놀랍게도 있어요. 대학교 말고 고등학교에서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 근데 이게 뭐랄까? 좀 골 때리게 받았어. 내가 받으면서도 미안할 정도로. 장학금! 일단 이 썰을 풀기 전에 우리 학교의 시스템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학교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학교는 예체능 관련 활동이 필수로 수업에 하나씩 들어가 있었어야 됐어요. 그게 운동부에 들어가는 게 되었든 음악 수업을 듣는 게 되었든 다른 예체능 수업이 되었든 뭔가 하나를 들었어야 했는데, 저는 이 중에서 클래식 오케스트라 수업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의 클래식 오케스트라 수업 같은 경우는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반으로 나누어져서 수업을 받게 되는데, 저는 학교에 처음 들어갔을 때 아무래도 다룰 수 있는 클래식 악기가 하나도 없었던지라 초급자부터 시작을 했죠. 근데 여기서부터 천천히 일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자, 초급자 오케스트라 수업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기본 악기를 배워보면서 음악에 대해서 차근차근 배우게 되는데, 여기서 사용하게 되는 기본 악기가 뭐냐? 리코더예요. 우리가 초등학생 때 6년 동안 끼고 살던 그거. 그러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은 자, 이게 도야 하고 있을 때 나는 옆에서 혼자 미친 독주를 하고 있는 광경이 펼쳐지죠. 음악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놀랐겠어요. 선택받은 이 세계 리코더 용사님을 마주한 기분이었을 거 아니야. 너 씨 천재냐? 하면서. 예시를 들어보자면 스타크래프트 수업에서 애들한테 미네랄 캐는 법 알려주고 있는데 옆에서 stop lurker 하고 있는 거니까 눈에 안 띄겠냐고 상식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자연스럽게 선생님의 추천으로 리코더와 좀 비슷한 계열인 클라리넷으로 전직을 하게 되고 클라리넷을 배우게 됩니다. 아마 이 선생님이 클라리넷 전공자셔가지고 더 추천을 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이 당시에 제가 클라리넷을 더럽게 못했어요. 근데 이 선생님은 내 리코더 실력을 보고 계속해서 이 악물고 내 포텐셜을 믿어주더라고. 아니야, 내가 본 너는 여기서 삑사리를 낼 사람이 아니다. 클라리넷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어? 하면서 나를 클라리넷 세계에 붙잡아두고 싶어 하셨어요. 근데 아무리 나한테 쉴드를 쳐준다고 해도 선생님 입장에서도 2년 동안 이 짓거리를 보다 보면은 내 실체가 좀 보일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클라리넷 전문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 선생님도 슬슬 나에 대한 기대를 접으려고 할 때 음악 선생님이 바뀝니다. 그런데 하필 바뀐 선생님도 같은 클라리넷 전공자야. 그런데 내가 봤을 때 전 선생님과 new 선생님의 인수인계 과정에서 나에 대한 정보가 좀 와전이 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그럴 수가 없어. 왜냐하면 새로운 선생님이 오자마자 내가 상급자 수업으로 올라가고 동시에 세컨 체어에 앉게 되거든요. 세컨 체어는 또 뭐냐? 상급 오케스트라 반에서는 클라리넷 연주자들 중에서도 first, second, third chair로 나눠가지고 제일 잘하는 이 2명, 그 다음 3명, 그 다음 4명으로 나눠져가지고 연주를 하게 되는데, 한마디로 제가 클라리넷 베스트 5의 이름을 올리게 된 거죠. 슬램덩크 주전 라인업에서 송태섭이 빠지고 이호식이 들어간 거라니까? 두 마리씩 챙겨주는 치킨집 상호명한테도 네임밸류가 떨어진 애가 갑자기 주전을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말이 안 돼. 근데 선생님은 이미 날 세컨 체어에 올렸고, 또 내 자존심상 여기서
클라리넷을 못해서요. 서드 체어로 갈게요. <laughs>
하기는 싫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이 선생님의 기대에 충족을 하기 위해서 미친 듯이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클라리넷을 연습하는 게 아니라 핸드 싱크를 연습하게 돼요. 항상 내 주변 애들한테 줄 마이쮸나 껌 같은 간식거리를 가져와가지고 뇌물로 나눠주면서 야야 너희가 좀 잘 좀 해줘 하면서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두고, 저도 따로 미친 핸드 싱크 연습을 통해서 다행히도 어떠한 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밴드부 선생님한테도 들키지 않고 1년간의 second chair 생활을 마무리하게 돼요. 그런데 이게 너무나도 성공적이었던 건지 다음 연도엔 first chair로 올라가 버립니다. 송태섭까지는 어떻게 비벼봤는데 이번엔 서태웅이 나갔어. 어? 이건 아닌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 나 호식인데! 할 줄 아는 건 매운 간장반 후라이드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 아무튼 여기서부턴 여태까지 해온 핸드 싱크로 어떻게 될 수준이 아니야. First chair부터는 클라리넷이 솔로도 있고 애초에 사람이 단 2명이라서 선생님이 바로 앞에서 듣고 알 거 아니에요. 그냥 언제 들키고 개쪽 당하면서 third chair로 쫓겨나냐의 문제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저는 이때부터 개쪽을 피하기 위한 피나는 노력을 시작합니다. 물론 클라리넷을 연습하는 건 또 아니야. 그럼 무슨 연습을 하느냐? 내가 second chair 생활을 버틸 수 있게 도와준 이 핸드 싱크를 다음 레벨로 끌어올립니다. 나랑 같이 first chair에 앉아있는 이 클라리넷 11년 경력의 친구를 공략하기 시작해요. 얘의 호흡 방식, 얘가 손가락을 짚을 때 나오는 습관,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약점을 보이는지 등등 얘에 대한 모든 걸 미친듯이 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얘랑 정확한 타이밍에 핸드 싱크를 하고, 얘가 평소에 약했던 부분에서 같이 삑사리를 내고, 손가락 짚을 때 나오는 이상한 습관으로 가끔 박자가 조금씩 밀리는 것까지 완벽하게 공부를 해서 따라가기 시작하고, 결국 또 1년간의 상급자 밴드의 마지막 공연까지도 들키지 않고 성공적으로 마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너무나도 성공적이었던 건지 선생님이 매년 단 한 명한테만 주는 가장 큰 밴드부 상과 약간의 장학금을 저한테 주시게 돼요. 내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장학금을 이렇게 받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 음악실 뒤쪽에 가보면 트로피 진열대에 제 이름이 적힌 커다란 상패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사기를 치셨다는 거네요.
에이, 사기는 아니다. 그리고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솔직히 전문가가 봤을 때는 내가 핸드 싱크를 하고 있다는 걸 이미 알아차렸을 수도 있어요. 전문가니까.
근데 그러면 장학금이랑 상을 왜 줌?
뭐랄까 어떠한 경이로움의 표시 아닐까요? Second chair에서 핸드 싱크 하는 걸 보고 이놈 봐라? 야, 너 여기서도 그 짓 한번 해봐. 어? First chair에서도 한번 해봐! 하면서 first chair에다가 올려놨더니 진짜 해! 게다가 핸드 싱크를 한 단계 진화시켜왔어. 오히려 이 완고한 고집이 예술로서 다가와서 일종의 리스펙을 주신 게 아닐까 합니다. 내가 졌다 하는 식으로다가. 이게 Catch Me If You Can이지.